i uh -huh. 우리 다 같이 만두 만두와 반짝반짝을 하면 함께 즐기는 시간이 왔습니다. 만두 타임 만두 타임스 만두 타임 자, 카메라 많이 무거우시죠? 그냥 저희를 이쁘게 찍어주셔도 됩니다. 하지만, 어, 나 카메라 안 찍고 있어요. 같이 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한손 번쩍 드셔가지고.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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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좋아요. 반대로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. 괜찮아요. 어, 괜찮습니다. 만두, 만두, 만두. 만두 다음에? 만두 다음에? 저기, 치치 형. 이게 뭐죠? 라스베가스. 그죠? 반짝반짝. 반짝반짝. 치치가 반짝반짝. 자, 반짝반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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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반짝반짝 해주시면 됩니다. 좋습니다. <목소리> 들어가만까요 여러분? 레츠고 갈까요? 우 아, 뭐. 만두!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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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? 아니요? 네? 형! 아니 아니 야어 네. 뭐가? 뭐야? 어? 네. 기억나요? 안 나죠? 어어 그런 일 있었어? <laughs> 좋습니다 <laughs> 좋아요 네. 눈치를 먹고 살았어요 여지 <laughs> 준비 됐어? 난 됐어 Are 어 o u 어 I'm, I'm ready. ready I'm ready Baby, <laughs> <laughs> 그 자, 아, 그 스타일 때 쇼미더머니하고 돈이 오래. 아니, 자, 가자. <laughs> <으아> <웃음> <웃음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웃음> 오늘 만두 맛있게 드셔주셔서 저희 정말 배가 부릅니다. 저희 뭐 나갈 때뭐 없어요? 네, 나갈 때요? 네, 나갈 때요. <laughs> 이렇게 나하는게좀 뭔가 좀 저는 그래요. 뭐가 있어요? 아니, 뭐 그냥 뭐... 아, 또 벽수님 같은 거 그냥... 뭐, 뭐 그냥 댄스, 그냥 됐어요, 그냥 동작 같은 거... 벽 같은 거... 형님, 형님 같은 거... 형님, 몰라 같은 거... 형님, 같은 거... 형이해줘 한번 보여드려 형님 죠 네. 준비 되셨어 거... 형님 예, 그럼요. 형님 같은 거... 형님 같은 거... 형님 은 다시 이제 은 거... 형님 같은 거... 형님 같은 거... 형님 거... 만들어은 거... <laughs> 로운 거... 요님 응. 거... 요 새로운 거 어떻게? 이번 시즌, 이번 시즌. 음. <laughs> 이번 시즌 그러면은 1 2 3 4로 나가죠. 자, 해볼까요? 좋아요. 어, 나해세요오 어떻게 했다고요? 어떻게 했다고요? 1 2 3 4 카운트로 나가는 건데요. 네. 짜주세요. 아. 로 <laughs> 아, 제가 제가 는딱 생각해냈어요. 오 좋아요. 포. 섹시하게 나갈 거예요. 어. 1 번은 원오 좋아요. 따라하세요. 원 n 아, t w 보세요. One, one, two, one, t 오, 섹시하게. 가볼까요? 기억. 그럼 안죠 One, two, 어, 오른발로. 오케이. 저쪽 보고 가는 거야? <laughs> 자, 잠깐만. One, one, t w 자, 나오시죠 오케이. 갑니다, 여러분. 시, 작 원!